특명 살아남아라 지구 생존 가이드 요원 박지선 명받았습니다. 이곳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지구 생존 가이드를 확보해야 하라는 그 명, 그 명을 받들기 위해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 이야, 엄청난 모습의 작품이 나를 반기는군요. 이 전시 대체 무엇일까요? 여기서 어떤 가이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코드명을 불러봐야 되겠습니다. 지구연구원, 지구연구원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우, 굉장히 황당해 하시네요. <laughs> 아우, 아니 이곳에서 지구 생존 가이드를 이렇게 좀 엿볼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오바스럽게 들어왔어요. 아니 근데 이 지구 생존을 위한 그 가이드 어떻게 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전시길래요?
네, 이번 전시는 어, 엔드 팬데믹과 인류세의 위기 속에서 새로운 시대 정신인 포스트 휴머니즘에 대해 고민해보는 전시입니다.
네. 오.
인간과 기계, 비인간 주체들 간의 공존과 연대를 꿈꾸는 포스트 휴먼의 윤리적인 성찰과 실천적 방안을 모색해보는 다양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조금 어려워요. 인간과 기계, 비인간과 뭐 여러 가지 지금 그 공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어, 사실 저희가 자연스럽게 살아감에 있어서 그렇게 지금 공존하고 있지 않나요? 아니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 만큼 다양하신 분들이 또 참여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예, 이번 전시는 이천이십이 년 국립아시아문화전당 residency에 참여한 창제작자들이 지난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약 사 개월간 전당과의 프로덕션 과정을 통해 실험한 예술 작품들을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어, 완결된 작품이 아닌 그 방식 자체로 아이디어를 실험하는 실험적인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를 통해 좀 새로운 예술 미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 약간 무한한 상상력, 무한한 아이디어, 그런 좀 실험 정신이 깃든 그런 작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조금 더 잘 알고 미리 조금, 예, 포인트를 짚어주시면은 전시 이해가 쉬울 것 같거든요. 어려운 주제인 만큼 이런 관람 포인트 한번 짚어주시면 어떨까요?
아, 지금 실제로 체험해보고 또 이렇게 같이 관계, 이렇게 참여해볼 수 있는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전시장에 와서 미리 브로셔를 읽어보시는 것도 좋지만, 어, 체험을 통해서 작품을 이해하고 이렇게 만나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렇, 그렇게 막 어렵게 뭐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체험 과정을 통해서 조금 이렇게 습득을 해봐라, 생각을 해봐라.
네.
오, 굉장히 좋은 방법이네요. 그렇다면 수많은 작품이 있는데 꼭 추천해주고 싶은, 꼭 보고 가셔야 될 작품이 있다면요?
아, 지금 보고 계시는 작품인데요.
아, 이거, 이거.
네네, 제이에이치알의 물처럼 살기라는 작품이에요.
네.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예, 모니터가 있고요.
네. 모니터가 있어요.
수로에 국내 오염도를 측정할 수 있는 화면이 있는데 실제로 저 오염도는 이렇게 빨갛게 될수록 이렇게 오염이 심한 작업, 어, 그 지점이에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곳을 클릭하시면 그 오염 수치가 위에 보시는 그 영상의 유기체로 구현이 돼요.
네.
그래서 이 웹상에 있는 유기 생명체들이 자유롭게 유영하고 또 변화하고 움직이는데 이것은 어, 물의 오염이라든가 물 부족이라든가 지금 현재 우리가 처해 있는 이런 사-, 어려운 상황들을 역설적으로 아름답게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아. 네. 네. 아, 안 그래도 지금 광주가 또 물 부족이어가지고 예, 물에 대한 소중함을 지금 여실히 깨닫고 있는 과정 중에 있는데 어, 이런 작품으로 더더욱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네.
이번 전시 언제까지 이루어지나요?
아, 오는 이월 오일까지 전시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재미있는 좀 다양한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 작품이 있으니까요.
네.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소개도 해주셨으니 그러면은 저는 좀 둘러보면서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도망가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 화면을 딱 클릭하면은 오염도를 형상한 이런 모습들을 화면으로 이렇게 띄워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 다양한 자연스러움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재미도 보시고 어, 우리 또 지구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시고 좋은 이렇게 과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작품들이 더 다양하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센서를 착용하면 뇌파 정보가 수투에 전송이 돼서 움직인다고도 하고 여러 가지 또 화면들 뭐 이런 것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 와, 여기 알록달록한 작품에는 우리 또 여성분 두 분이 계시네요. 가서 한번 조금 말씀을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아니 뭐 그렇게 또 심취해서 보고 계세요. 예. 아, 전시 좀 둘러보셨어요?
네, 네, 둘러봤어요.
어, 둘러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되게 반짝거리는 조명을 활용한 작품도 많고 직접 체험해 볼 수도 있는 게 많아서 볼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기억에 남는 작품은 있으세요?
어, 저는 이거 보기 전에 저기 있는 작품 보고 왔는데 뇌파를 사용해서 기계를 움직일 수 있게 직접 참여하는 게 좀 신기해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런 거 되게 재밌죠. 지금 여기에서는 또 많은 작품들로 뭐 이제 지구와의 다양한 공존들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어, 이렇게 좀 지구와 더불어 살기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 하는 게 있다면요?
어, 아, 제가 아까 작품을 보니까 되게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사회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네. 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제 주변을 더 살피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오, 좋다. 깨달음 얻어간다. 네. 전시 완벽하게 또 이렇게 어, 보시셨네요. 예, 완벽합니다. 전시 재밌게 즐기시고 좋은 추억 남기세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느끼시는 거, 모든 것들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자, 금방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뇌파 정보가 이렇게 또 수투에 감지가 돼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에서 비인간 박지선으로 거듭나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아라 지구 생존 가이드, 여러분들 이곳에 오셔서 함께 누려주세요. 지금까지 비인간이 돼가는 박지선이었습니다. 비리, 라리, 비리, 뭐, 비리, 라리, 비리, 뭐, 지구 지켜주세요.